날씨가 선선해지면서 독감 유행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달부터 만 65살 이상 노인과 영아를 대상으로 무료 독감 예방접종이 시행됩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겨울철 불청객인 독감. 치사율은 비교적 낮지만 전염성이 매우 강하고 최근에는 봄까지 유행하는 추세를 보여 예방접종이 필수입니다.
독감은 대부분 11월 정도부터 유행을 하기 때문에 유행하기 전 한 달 전까지는 접종이 완료되는 게 좋습니다.
이달부터 독감 무료 예방접종이 시행됩니다. 먼저 생후 6개월에서 12개월 된 영아는 오늘부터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 만 75살 이상의 노인 역시 오늘부터 접종을 받을 수 있지만 접종 초기 혼잡을 막기 위해 만 65살에서 74살 사이 노인은 일주일 뒤인 오는 10일부터 접종해야 합니다.
적당한 연령 시기에 안 가시면은 집으로 되돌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연령 접종 시기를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는 애초 6살 미만의 어린이를 무료 접종 대상으로 지정했지만 백신의 양이 부족해 접종 대상 연령을 좁혔습니다. 신분증만 챙기면 주소지와 관계없이 병의원과 보건소 등 지정 의료기관 전국 17,000여 곳 어디에서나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 만 50살 이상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와 사회복지시설 생활자는 이달 17일부터 주소지 담당 보건소에서 무료 접종이 실시됩니다. 무료 예방접종이 가능한 지정 의료기관은 보건소로 문의하거나 예방접종 도우미 홈페이지, 스마트폰 앱 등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